자, 여기서 끝나면 좋아. 그치? 아, 그런데 대칭 차집합이라는 것이 한 번 나온다. 차집합이 뭐야? 순수한 A, 순수한 B잖아, 맞지?
네.
어, 그게 교집합을 기준으로 대칭으로 나온다.
왜요?
아, 네.
어, 그런 걸 이제 문제를 내는 거야.
네.
왜요?
자, 왜냐고?
네.
애들 틀리라고.
아, 잘 만들었네.
아, 고등학교는 그렇잖아. 틀려. 이거잖아. 자, A 차 B의 합집합의 B 차 A를 우리는 대칭 차집합이라고 하겠다고. 다른 말로 하면, 자, 이런 거지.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 부분과 이 부분을 합했다며?
네.
네.
그러면 얘는 다른 말로 하면은 A 합 B를 A 교 B로 뺐다라는 얘기죠.
네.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뭔 얘기했냐면은, 야, 차집합을 가지고 연산을 하는데 내려오다 보니까 결과가 다시 차집합이야. 그럼 다시 올라가라고.
음.
어.
어,
이렇게 생긴 거를 우리는 대칭 차집합이라고 얘기할게요. 그래서 순의 순비라고 얘기할게요.
네.
나중에 무슨 얘기예요? 그런 얘기 하지 말고.
네.
자, 그 다음에 약수집합이라고 했어. 그냥 표현상으로 우리가 이렇게 얘기한 거야. 에이케이가 있는데 X를 원소를 할 거야. 근데 이 집합은 K, 아, X는 K의 약수야 라고 하는 게 약수집합이야.
네.
그럼 배수집합도 있겠네?
네.
아하. 자, 배수집합은 좀 이따 할 거고. 그러면 이런 걸 볼게. 야, 에이엘과 에이엠의 교집합은 뭘까?
A.
이거를 내가 에이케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K는 뭘까?
엘 마이너스
음,
<laughs>
엘엠 교집합.
이게 뭐야? L의 약수와 M의 약수의 공통인 부분.
네.
아, 공약수.
그치?
아,
어, K는 L과 M의 최대 공약수가 될 수 있죠. 그러면은 이제 보자. 배수집합. 조건 제시법을 줄 거야. 에이케이라고 해놓고 너를 X라고 하는데 X는 K의 배수라고 얘기를 하면서 에이엘과 에이엠의 교집합일까 합집합일까?
교집합.
아, 교집합.
아, 네.
니네가 배운 게 최대 공약수?
최, 최소 공배수, 공배수.
최소 공배수, 그지? 그러니까 공통이지.
네. 네.
아, 이것이 만약에 에이케이다 라고 하면은 K는 L과 M의 최소 공배수다. 이게 뭐 이렇게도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됐지?
네.
자, 집합의 연산 이 갑니다.
아직도 몰랐어요?
투요?
어.
트,
갑자기 어떤 말이 생각?
<laughs> 자, 이제 이건 쉬워요.
네.
몇 개만 할게요. 자, 첫 번째. A 합 B의 원소의 개수 물어볼 거야.
네.
응. A 합 B니까는 A 집합에 있는 것도 갖고 오겠죠.
네.
네.
어. 자, 엔에이 더하기 엔비.
네.
그러면 선생님 교집합이 있으면 교집합은 지금 몇 번 들어갔니?
한 번.
아니요.
이 집합의 원소의 개수라면
네.
네.
A 집합 다 들고 왔지?
네.
네.
B 집합 들고 왔지?
네.
네.
그럼 교집합 몇 번 들고 왔어?
두 번.
두 번 들고 들어왔잖아.
두 번.
그러니까 한 번?
빼줘야 돼요.
그렇지! 빼기 N, A, 교, B를 하시면 돼요.
아.
그런데 A와 B가 서로 소다
그냥 더해주면 돼요.
라는 얘기는 A 교 B가 공집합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뒷부분 필요가 없죠. 어, 그냥 더해주시면 돼요. 자, 두 번째
아.
A 차 B. 이건 순 A를 원하는 거죠.
네.
순 A를 원하니까 A 집합에서 뭘 빼겠다?
교집합.
B 집합을 빼는 거야? 교집합을 빼는 거야?
교집합.
교집합. 됐죠?
네.
세 번째. 세 번째 마지막이야.
네.
A 합, B 합, C를 할 거야. 세 개째.
네.
자, 그려줄게요. A 집합 있어요.
네.
네.
B 집합 있어요.
네.
네.
C 집합 있어요.
네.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갈 거야.
네.
네.
자, 우선 A 합, B 합, C니까는 뭐 해야 되냐면은 A 집합 갖고 와야 되고, 그 다음에 B 집합 갖고 와야 되고, C 집합 갖고 와야 되겠지.
네.
자, 저기까지 했습니다. 자, 일, A 집합이니까 일, 이, 삼, 사 왔지.
네.
B 집합 이, 삼, 오, 육 왔지.
네.
C 집합 삼, 사, 육, 칠 왔지.
네.
그러면 공통되는 부분이 보이지?
네.
어, 그래서 뭘 빼? A 교 B, A 교 C, B 교 C를 빼겠지.
네.
자, A 교 B 이 번, 삼 번. B 교 C 삼 번, 육 번. 그 다음에 A 교 C 삼 번, 사 번. 그 없는 게 하나 있지 않니?
삼이요.
그치, 삼 번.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플러스 N A 교 B 교 C. 자, 그때 단 A 교 B가 공집합 또는 A 교 C가 공집합 또는 B 교 C가 공집합이라면 세 개 중에 하나라도 공집합이면 세 개짜리 교집합이 있어?
없죠.
없지. 그러니까 N A 교 B 교 C는 영이다.